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겪었던 실화입니다. 저희 고등학교 옆에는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지하 벙커가 있습니다. 제가 호기심이 좀 많아서 친구들과 거기에 들어가 보게 되었죠. 저희들은 그 이어진 통로를 따라 끝까지 갔습니다. 그것은 생각보다 그리 길진 않았고 결국 끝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 나올 때쯤이었을까. 갑자기 친구 중에 한 명이 뒤를 돌아보더니 비명을 지르며 밖으로 뛰쳐나가는 겁니다. 남은 친구와 저희들은 그 친구를 쫓아 물어봤습니다.
야, 니 갑자기 그래 도망간 뭐야 노? 우리도 놀랬다 아이가.
그러자 그 친구가 우리의 얼굴을 하나씩 보면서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. 그러고는 식은땀을 닦고 말합니다.
아, 아까 밖으로 나갈 때 뒤에서 니네가 씩 웃길래 돌아봤는데 너희들 얼굴이 하나같이 시퍼렇고 얼굴에는 상처투성이고 입도 삐뚤삐뚤하게 보이는 기라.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도망쳤다 아이가. 뭐지?
저와 친구는 그 말을 듣고 소름이 돋았습니다. 근데 도망갔던 친구가 급하게 나오느라 핸드폰 케이스를 떨구고 나왔다 말하면서 저에게 미안한데 좀 가져와 줄 수 있냐 그렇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. 진짜 거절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그 친구를 위해서 그 친구만 빼놓고 다같이 그 지하 벙커로 또다시 들어갔습니다. 다행히도 케이스는 바로 앞쪽에 떨어져 있어서 확 낚아채듯이 줍고 교실을 향해 막 뛰어왔죠. 그리고 그 헛것을 본 친구에게 돌려줬는데 그 친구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.
<laughs> 야, 내가 아무리 헛것봐서 도망쳤다고 해도 폰 케이스에 씨 이랬으면 어쩌노?
저희는 무슨 소린가 해서 그 케이스를 쳐다봤는데 그 케이스 밖에는 겁쟁이 새끼라고 또박또박 쓰여져 있습니다. 저와 친구들은 그 친구가 겁먹을까봐 그냥 장난으로 우리가 썼다고 말해주었고 다들 집으로 갈 때도 그 친구가 좀 걱정이 됐지만 다행히 지금까지 그 케이스를 끼우고 다니는 걸 보면 별탈 없이 지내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친구 케이스에 쓰여진 그 글씨는 누가 썼으며 그 친구가 본 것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? 혹시 우리가 갔던 그 지하 벙커에 무슨 숨겨진 이야기라도 있는 것일까요?